박진 외교부 장관 해임 건의안이 지금 본회의에 상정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통과가 될까요?
그런데요, 저는 통과되고 안 되고 이전에 살다 살다 이렇게 정치적 금도를 넘어서고 이 지켜야 될 선을 안 지키는 정당은 처음 봅니다.
네. 네. 네.
당연히 더불어민주당 이야기인데요.
예.
원래 교섭단체 대표 연설하는 날에는요, 국회 본회의 다른 일정 다 안 잡아요.
네. 네.
상임위도 잘 안 잡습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우리 국민들이 그 연설을 하는 교섭단체 대표에게 집중할 수 있게끔 다른 일정을 다 안 잡아주는 게 우리 국회의 관행이고 예의이고 매너인 거예요.
네.
어제 이재명 대표가 교섭단체 대표 연설했죠. 뭐 이게 거의 대선 때 하던 말이랑 그나물의 그 밥이었습니다마는 국회 다른 일정 안 잡았습니다.
네.
그런데 오늘 국민의힘 대표 자격으로 정진석 의원이 비대위원장이 연설하잖아요.
네.
그러면 아무리 민주당이 하고 싶은 게 있어도 적어도 오늘 하루는 다른 본회의 일정이나 의사 일정을 안 잡아야 돼요.
네.
이게 기본적인 국회가 돌아가는 예의고 매너거든요.
예.
그런데 오늘 해임 건의안을 올려서 국민의힘 대표의 연설 뉴스 자체를 완전히 묻어버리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해임 건의안이 통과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국회의 기본적인 상식과 예의를 무시하는 정말 생 양아치 같은 짓입니다.
네. <laughs> 네. 예. 예.
저도 제가 국회의원이면 해임 건의안 찬성 표결할 건데, 제가 국회의원이면.
예. 예. 예.
근데 오늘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장예찬 평론가랑 그 점은 같이 생각합니다.
왜 안 됩니까?
아니 그래도 그 국민의힘 사실 뭐 요즘 국회에서 원내대표가 연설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특별히 무게를 두는 분위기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좀 그렇잖아요. 그 원래 72시간 안에 표결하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그런 상황에서 내일 해도 되는 건데 내일이라도 72시간은 아직 안 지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저는 사실 해임 건의안 표결 앞두고 윤 대통령이 사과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저는 박진 장관이 사퇴하기를 바라진 않아요. 왜냐하면 박진 장관의 어떤 정치적 견해 이런 것들을 다 동의하진 않더라도 설령 차이가 있다 할지라도 박진 장관 정도면 저는 역량이 있다. 윤석열 정부라고 하는 것을 인정했을 때 그럼 이 정부에서 누가 외교부 장관을 맡는 게 맞냐, 제일 좋냐라고 했을 때 제가 박진 장관이 임명되기 전에 박진 장관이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박진 장관이 없어지게 되면 더 나빠질 거다. 정부의 외교도. 예, 그런 의미에서는 사퇴를 안 하게 되는 게 맞고, 그럼 윤 대통령이 뭐 거부권을 행사를 하겠죠. 수용을 하지 않겠죠. 근데 수용을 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일단 그 전에 해임 건의안 표결 전에 내가 뭐 결과적인 것, 뭐 오해가 있었지만 결과적인 건 내가 사과하겠다라고 던져놓는 게 맞지 않을까.
네.
그렇게 되면 민주당도 이거를 강행하기가 부담이 될 거예요.
그런데 아니 박진 장관이 그렇죠.
근데 그 시간을 주기 위해서라도 저는 금요일 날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이제 시기적으로 이제 뭐 적절치 않다라는 데는 이제 두 분이 같은 의견을 얘기했고, 근데 박진 장관이 외교부 장관으로서는 뭐 적임자다라는 판단을 했다는데 오늘 표결에 만약에 국회의원으로 참여를 했다면 찬성표를 던질 것이다.
네. 네, 네.
해임시켜야 된다라는데 표를 던질 거다.
네. 네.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탄핵이 아니기 때문에.
응?
탄핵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 그러면
네.
그냥 경고의 의미로?
자격이 있는 거는 있는 사람인데 해임시켜야 된다라는데 찬성을 한다?
네.
이게 모순 아니에요?
아니, 말했잖아요. 말했잖아요. 윤 대통령이 사과를 하면은 하지 말자고 할 거예요. 저 같으면.
사과를 안 했기
그러니까 박진
네, 네.
때문에 그러면
장관에 대한 표가 아니라
그렇죠. 네.
대통령에 대한 그러면 항의 표시로
그렇죠. 그리고 어차피 해임 건의안을 통과시킨다고 잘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민주당이 홀가분한 거예요, 오히려 지금. 예.
대통령 아니
탄핵안이라 그러면 역풍이 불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해임 건의안이 아니기 때문에 마지막 결정의 공을 대통령한테 그냥 넘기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홀가분한 거죠.
지금 외교부 장관이 뭐 아까 이제 시기적으로 부적절하다는 걸 뭐 이제 그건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외교부 장관 해임 건의할 정도로 이제 외교 참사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는데 그 정도로 문제가 심각했나요?
동의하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민주당의 주장이나 지적을 100% 다 무시하는 건 아니에요.
네.
이를테면 이번에 민주당이 정말 대통령실이나 정부 잘 되라고 누구를 지적하고 비판할 거면 왜 이렇게 대응이 늦게 나왔느냐. 그 MBC의 말도 안 되는 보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만 보도 이후에 김은혜 홍보수석의 브리핑이 너무 늦어졌거든요.
네.
그 사이에 외신 보도랑 이런 게 막 퍼져나가 버렸잖아요.
네.
이게 왜곡 보도가 기정사실화가 되었어요.
네.
그러면 제가 야당이라면 정무적인 대응 누가 한 거냐. 이거 정무 라인에서 이거 13시간, 15시간이 지날 동안 파악하고 대응책 마련 못한 거냐? 1번. 그리고 홍보 라인, 대언론 담당하는 대변인 라인이나 지금 뭐 공석이지만 왜 이렇게 늦게 입장 발표한 거냐. 아무리 미국이 밤이었고 거기서 이 긴박한 외교 일정 수행하느라 다들 정신이 없어도 이 정도 리스크가 감지되면 빨리빨리 대응을 하는 게 맞죠. 여기에 대해서 민주당이 지적하면 아, 따끔하다 느꼈을 거예요.
그건 참 쉴드치기가 쉽지 않죠.
예, 근데 외교부 장관은 특히나 박진 장관 같은 경우는 이 외교부 출신이기도 하고 지금 국내외에서 부처 업무를 굉장히 잘 파악하고 일을 잘하고 있다고 평가받는 장관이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이 문제 때문에 박진 장관에게 해임 건의안을 요구한다는 거, 이거는 문제 본질에서 비껴나간 그야말로 이슈를 덮고 이참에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하기 위한 해임 건의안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여기에는 동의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지금 뭐 잘 지적을 했는데 이번에 뭐 대통령실의 그 대응과 관련해서는 처음에 이 MBC가 보도가 나왔을 때 그거를 반박을 한 게 아니라 인정을 하면서 대신에 보도를 자제해달라라는 입장이 대통령실에서 나왔었단 말이에요.
네. 보도하기 전이었죠. 그것도.
보도하기 전에.
네. 그걸 확인한 거는 그 전이었습니다.
보도 전에 이제
대외협력실
아,
예.
관계자들이.
그렇죠. 그 보도 자제를 요청한 건 이제 보도하기 전이었겠네요.
네.
자, 이제 이렇게 대응을 하다가 나중에 뭐 13시간이나요? 15시간인가요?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제 그때서야 날리면이다. 바이든이 아니다. 이런 이제 반박이 나왔단 말이죠. 이런 대응을 하는 과정은 대통령실에서 이제 했을 텐데 이게 외교부 장관한테 책임을 지라라고 하는 게 핀트가 안 맞는다, 포인트가 맞지 않는다라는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통령실 관계자 중에 국회에서 해임 건의를 할 수 있는 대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장관을 해야 된다?
그렇죠.
근데
그러면 결국에 이렇게 나오면은 대통령실이 사고를 맨날 쳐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마치 문재인 정부 때 민정수석이 국회에 출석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 것이죠.
네. 네.
그리고 제가 얘기를 드렸던 것이 결국에 대통령이 책임을 져야 되는 거면 그 전에 입장 표명 사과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저는 할 필요 없다고 봅니다. 네. 이게 자꾸 지금 일이 키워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면 이걸 가지고 뭐 한덕수 국무총리나 다른 부처의 장관에 대해서 해임 건의를 할 수는 없잖아요.
이제 민주당은 지금 민주당의 전략은 뭐 이런 것 같아요. 이 부분을 키워서 윤석열 정부의 무능 뭐 이런 것들을 키우고, 그 다음에 이제 해임 건의까지 몰고 가고, 그 다음에 공을 넘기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야당의 이런 건의를 무시하는 소통 안 되는 대통령, 뭐 이제 이렇게까지 쭉 밀고 나가는 전략일 것 같은데, 여기 이런 전략에 대응하는 윤석열 정부나 아니면은 국민의힘의 전략이 뭐냐 대체. 그러면 이제 일단은 국민의힘 전략을 보면 이게 이제 MBC의 광우병 사태의 재판이다 라는 이제 공격을 시작하긴 했어요.
네, 네.
그런데 지금 대통령실의 대응을 보면 대통령이 진상조사를 지시를 하고 이제 강공 모드를 지속을 하고 있어요.
네.
이게 이제 논란을 굉장히 이제 정면 대응하고 돌파하겠다라는 의지로 보이는데, 전략적으로 이런 전략이 맞는 전략이냐, 아니면 김수민 평론가 얘기대로 사과를 하고 논란을 빨리 불식시키는, 없애버리는, 덮어버리는 이런 쪽이 더 나은 전략이 아니냐, 뭐 이런 좀 선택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근데 되게 부럽다. 되게 어려운 질문 MC니까 던지면 되고 우리는 답해야 되고. 네?
아니, 저도 의견이 있어요.
장진영 변호사도 답해야 됩니다.
나도 의견이
아니 근데
<laughs>
있어요.
순간 되게 부러웠어.
물어보면 돼. 물어보면 돼.
되게 어려운 질문이고 이게 말하기 되게 까다로운 주제인데 이거를 국민의힘의 당협위원장께서 질문을 던지니까 평당원한테.
네.
네.
질문을, 대답을 하기 싫으니까 <laughs> 참나 이거.
<laughs> 아, 되게
아, 서로 그런 거예요? 서로
해보세요. 나도 의견을
부럽다.
대답을 하기 싫어서 그런 거예요?
얘기할 테니까.
저는 많은 정치 전문가들이나 또는 이 자칭 정치 구단, 이제 더 이상 타칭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사과하고 넘어가는 게 훨씬 더 쉽게 가는 길이다라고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그런데 정말 뭐 시간이 늦게 걸린 감은 있습니다만 이게 제가 들어봐도 그리고 듣지 않고 그 국가재정회의라는 바이든 대통령과 함께 참석한 행사 내용을 봐도 이건 우리가 약속한 1억 달러 공여금이 한국 국회에서 통과되지 않으면 어쩔까 하는 고민 끝에 나온 발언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사과하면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문제니까 사실과 다른 걸 인정하고 아니 뭐 이거 한국 국회한테 한 거지만 어쨌든 잘못했습니다 해버리면 국민을 일단 속이게 되는 것이고 그냥 정무적으로 뭐 수월하게 넘어가자고 아닌 걸 맞다고 하면서 이제 끝도 없이 계속 계속 아닌 게 맞게 되는 일에 악순환이 저는 시작될 수도 있다고 봐요. 그래서 뭐 이 지금의 대치 전선이나 또는 MBC를 대상으로 한 강력한 어떤 투쟁 모드 이런 것들이 정치적으로 득실이 어떻게 될지는 후에 평가받고 따져봐야 될 부분이긴 합니다만 이 사건의 어떤 본질, 여기서 부적절한 부분이 있다면 다소간의 거친 표현이겠죠. 하지만 그 이상으로 MBC나 민주당이 이걸 물어뜯고 외교 참사로 만들려고 한 왜곡 선동 행위가 훨씬 더 심각하고 중차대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강력하게 전선을 긋고 우리가 참호를 파고 진지전을 펼치지 않으면 그 다음 이들이 정말 말 그대로 제2의 광우병 사태 같은 것도 아무런 거리낌 없이 획책하겠구나, 이런 위기감을 보수 진영에서 좀 느낀 것은 아닐까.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 전선에서 싸우는 게 부담스럽고 힘들지만 그래 나도 내 한 몸, 내가 뭐 팔 잘리고 다리 잘리고 피 튀겨도 싸우겠다라는 마음으로 가야 된다. 지금은 그럴 시기다라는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장진영 변호사는?
<laughs> 저는 이제 이게 좀 잘라서 보면 대통령의 발언이라고 했던 부분이 앞에 이제 문제가 되는 게 국회라는 말이 나왔고, 그다음에 그건 뭐 부인하지 않죠.
네.
그다음에 새끼라는 말이 나왔고, 그거는 뭐 배현진 의원 같은 분들이 부인을 하는데, 처음에 대통령실 반응을 보면 그 부분은 부인하지, 지금도 보면 그 부분은 부인하지 않는 것 같아요, 공식적으로는.
그것도 부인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부인하는 건 이제 바이든이 아니라 날리면이었다 이런 건데, 이제 국회라는 거는 이제 미국은 국회란 말을 안 쓰고 의회라는 말을 쓰잖아요. 근데 이제 그 MBC가 보도할 때 미국이라는 말을 가로를 치고 썼단 말이에요, 자막에서.
네.
이제 그 부분이 왜곡이다라는 이제 비판 또는 그런 공격이 가능할 것 같아요, MBC에 대해서는. 근데 새끼라는 말은 어쨌든 대통령실도 부인을 하지는 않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이제 그게 대통령실의 해석대로라면 한국 국회에 대한 뭐 욕설, 막말은 한 것을 부인하지는 않고 있다라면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적어도 대통령이 아 이거 뭐 이건 말실수했다. 응? 뭐 그 조응천 의원 같은 경우는 검사 10년 이상 하면 새끼라는 말이 입에 달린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 말도 잘못된 말이에요.
아, 근데 뭐 어쨌든 <laughs> 그 민주당에서도 그런 말이 나왔어요.
그런 말 안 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laughs>
그런데 어쨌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대통령이 쿨하게 사과를 하면 저는 국민들이 그분과 그렇게 꼬투리를 잡고 넘어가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거는 사과를 얼른 하고 그 다음에 이제 MBC의 이런 의도적인 조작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다 그러면 그거는 정리를 하고 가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분리를 해서 대응하는 게 그게 좀 더 세련된 방법이 아닌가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근데 오늘 왜 실시간 채팅이 1,300명밖에 안 되죠, 오늘? 우리 이틀 전에는 4,500명 갔었는데.
내 의견을 얘기했는데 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대체? 에?
<laughs> 김기현 원내대표 다시 오라 그래요? <laughs>
이게
아, 봤어요? 김기현 원내대표 때 기록 세웠대요.
아니요, 못 봤어요.
네, 4,500명.
4,500명.
실시간 동접.
네, 동접자가.
왜냐하면 저는 장진영 변호사님 의견에 반대하는 게 있는데 또 우리 같은 당원 동지로서 그 반대하는 거 굳이 제가 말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네. 네. 뭐 토론합시다.
뭐 말을 꺼내지를 말던가.
그래서 이 시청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토론을 하면 되지 왜?
네.
<laughs> 이게 장예찬
이게 저의 스킬입니다. 사회생활 스킬.
장진영
평론가가
네, 네.
때문이다.
<laughs> 장예찬 이사장이 아까도 내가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피했잖아.
<laughs> 이런 거요? 네.
일단 상당히 곤혹스러운 건 맞아요. 근데
제가 아는 국민의힘 사람들도 엄청 곤혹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은 하여튼 예, 그렇습니다.
네.
제 의견은 그렇고,
그러나 여러분, 어렵고 힘들 때 함께 싸우는 게 동지입니다.
자,
제가 최전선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지금 문제가 오해입니다 라고 했다면 좀 다른 문제라고 봐요. 오해입니다. 여러분들이 들으신 그 소식은 오해입니다. 라면. 근데 그렇게 얘기한다면 다행이라고요, 그나마.
그걸 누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조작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끝까지 해보자는 <laughs> 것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아니, 그 자막을 듣는 사람이 그렇게 들리고 해석이 되는 거에 대해서 이견을 제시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고의적으로 조작한 것이고 거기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여론조사했던 60 몇 퍼센트가 무슨 바이든이 들린다고 한다. 이렇게 나가는 순간 끝까지 해보자라고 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가지고 결국에 어떻게 되느냐, 지금 인터넷에 추출해가지고 올라옵니다.
근데 제가
예? 이 미사일 날릴 거예요, 내가. <laughs> 근데 길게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예?
뭐가 올라와요?
지금 인터넷에 이제 그 음향 전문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진짜 들어보라고 날리는 거예요. 네.
나는 이렇게 들어도 날리면으로 들리는데?
아, 그래요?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다시 한번 제가 들려드릴게요.
날림은 이렇게 들리는데? 네. 우리 이재호 PD도 날리문으로 들린대요. 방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 나 진짜 나의 양심에 손을 얹고 내가 일부러가 아니라 나 진짜 날리문으로 들려.
자, 그러면 제가 날리면이라고 들리는 사람은 왜 그렇게 들리는지는 설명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저는 주문은 바이든인은, 그러니까 바이든인에 가깝죠. 니은자를 놓쳤기 때문에 앞에 승인 안에 주고라고 들리시는 거잖아요. 날리면 파들은. 니은자가 뒤로 연음이 돼서 그럴 수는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그 저기 시험 저기 수능 봤어요?
예. 수능 봤죠.
그때 듣기 평가 하나요?
하죠. 국어, 영어 다 하죠.
듣기 평가 점수 잘 나왔어요?
듣기 평가는 <laughs> 이게 단어를 알고 이래야 들릴 거 아니에요.
예? 어?
그럼 이게 지금
그 듣는 능력이지 그게.
날리면.
이게 어떻게 니은으로 들립니까?
진짜 날리면 저 참고로
어? 내가 발디미 뭐 이렇게 들리면 이해를 하겠어요. 예.
저는 갑자기 수능 이야기가 나와서 저는 대학을 네덜란드로 갔지만 수능을 쳤거든요.
한국 수능을.
네네, 취미 삼아 어차피 유학이 정해져 있었지만
네.
수능을 취미 삼아 쳤대.
심심하 섰는데 저는 언어 영역 1등급 정도가 아니라 상위 1%가 나왔습니다.
<laughs> 예. 예. 어, 어, 어.
네, 언어 잘하는 사람입니다. 네, 언어 영역 1등급 그 기록이 나와 있어요.
듣기 능력이 좋다. 예.
그 거짓말 못해.
예.
국어 듣기 평가 6문제는 쉬워요.
내가 수능 성적표 떼보면 되니까. 예. 근데 어쨌든 전체 1등급을 받았다고 언어를.
예. 나는 국어 심심하면 언어 영역 120점 만점 받았습니다.
예. 그니까 날림은 듣는 제가 아주 언어를 모르는 사람이 아니다.
그렇게 치면. 야, 근데 이걸 들어도 내가 잘못 들을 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걸 들어도 비읍이 안 들리면 이건 좀, 아, 네,
이런.
근데 제가 예.
그러면 자, 근데 자, 그건 다르게 들을 수 있다고 쳐요.
음,
그러면은 이견이 있는 상태인 거죠.
그렇죠.
근데 이거를 뭐 국민 투표를 붙여가지고 자막을 달까요?
<laughs>
그리고 그렇게 치면은 만약에 그게 사전 각인 효과를 노린 조작 선동이다 라고 치면은 그 마찬가지로 대통령실에서 발표한 것도 같은 효과를 노리고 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날리면 20몇 프로 넘는 거다라고 주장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이거를 조작이라고 주장하는 걸 보면서 저는 조국 사태 때 민주당을 떠올리지 않을 수 없었다.
근데 이게 말씀 많이 하셨으니까 저도 반론을 좀만 하자면 제가 어제 이제 다른 MBC가 아닌 다른 언론사에 이제 한 국장급에 해당하는 분들이랑 이 문제로도 이야기를 해봤어요.
네, 이거 국민의힘에서 말려야 돼요. 이렇게 하는 거는.
음,
그러니까 언론 현장에 있는 데스크들의 고민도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음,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어쨌든 이견이 있는데, 그리고 MBC 제3노조가 밝힌 입장문이나 심지어는 MBC의 기자가 나와서 MBC 편을 들면서 한 라디오 인터뷰를 봐도 그 당시 기자실에서 의견이 100% 일치했던 건 아니다. 조금 갈렸지만 그래도 MBC 쪽과 가까운 사람들은 바이든이 맞는 것 같다고 해서 그렇게 자막을 붙여서 보도했다고 해요. 근데 중요한 건 이게 100% 클리어한 문제가 아니고 이렇게 중차대한 국익과 연결된 상황에서 약간이라도 의견이 갈릴 수 있는 논쟁적인 부분, 모호한 부분이라면 그 언론사 국장님도 저한테 말씀하셨는데 속도가 중요해서 이건 속보 빨리 내서 특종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답변 시간이 좀 오래 걸려도 대통령실에 충분한 해명까지 듣고 반론권까지 달아서 보내줘서 국민들이 그 반론까지 보고 동시에 판단할 수 있게 하는 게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더 나은 언론의 태도인 것 같다라고 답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저는 그 지적에 굉장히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 좀 합리적으로 들리는데 어때요?
네.
그거는 그 관계자가 그렇게 생각했다면 그 언론이 그렇게 판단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MBC는 MBC 대화로 이렇게 판단한 것은 욕하면 안 된다 이런 거예요?
MBC만 그랬나요? 근데 MBC만 그랬나요?
음.
그렇게 판단했나요? MBC만?
선제적으로 가장 먼저.
네. 아니 저는 다른 언론의 중견 간부 중에서 지금 장난치냐는 사람도 봤어요.
다른 언론들도 바이든 자막을 냈죠. 무슨 말이에요?
국민의힘하고 윤석열 정권 장난치는 거냐 지금. 예. 근데 그거는 자 어떤 언론사가 그 현장에 있는 관계자들이 한 몇 명이 모여서 판단을 했어요. 그 사람들이 이거는 모호한 문제다라고 판단을 해서 보도를 안 하거나 비워뒀다. 오케이. 거기에 대해서도 존중합니다. 너희는 비겁한 언론이야 이렇게 주장할 생각이 없어요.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그 스펙트럼 안에 자막을 달아서 보도한 언론들도 들어가는 거고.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언론이 MBC만 그런 게 아닌데 왜 MBC한테만 그러는 거예요?
가장 먼저 자막을 달음으로써
아니 가장 먼저 한 언론 한 곳만 조지면 되는 거예요.
편견을 강화시켰으니까요.
그래가지고 지금 뭐 그 기자협회, PD협회, 언론노조 여기서 들고 일어나는 거는 MBC가 거기를 장악해서 그런 거예요?
아니 근데 MBC 제3노조 입장은 다르고 영상기자단도 대통령실을 향해서도 쓴소리를 했지만 그 영상기자단 입장문을 보게 되면 자기들도 엠바고 이전에 영상이 왜 유출돼서 온라인에 공개됐는지 진상규명을 하자고 나오거든요.
잘 생각해 보세요. 아니 항의할 거면 다른 데도 가서 하세요. 예.
그럼 이거는 또 정언 유착과 관련해서 MBC가 받는 의혹에 대해서 영상기자단도 이건 뭔가 진상규명 필요성이 있다고 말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철저한 진상규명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왜 영상 기자단이 한 얘기를 취사 선택해서 받아들입니까?
그러니까 대통령실 비판한 것도 있다고 했잖아요.
예. 왜 취사 선택해요, 그럼? 그리고 유출 경위하고 조작 여부를 섞으면 안 되죠.
내가 내 경험이 좀 떠오르는 장면이 있어요. 제가 옛날에 2013년도 이때 이제 디도스 특검에 있었어요. 디도스 특검에. 근데 이제 디도스 특검에서 이제 수사를 하는데 거기에 어떤 녹취록이 있었냐면 이게 그 디도스 특검이 그 진주 출신의 그 보좌관하고 그 비서죠. 그 국회의원 비서하고 그 친구들하고 그 디도스 공격을 모의하는 중앙선관위하고 박원순 서울시장 홈페이지에 대한 디도스 공격을 모의해갖고 실행까지 했는데 그 사건을 조사하는 수사였어요.
네.
근데 그 주인공들이 진주 출신 사투리를 쓰는 남자들이었어요.
네.
이 사람들의 대화를 가지고 우리가 속기사들한테 이렇게 녹취록을 만들게 했어요. 근데 굉장히 심한 사투리를 썼어요. 근데 그냥 서울 출신 속기사가 그걸 쓰다 보니까 그 쓴 내용을 보니까 이게 거의 국기문란급의 내용이 거기 나오는 거예요. 응? 그래가지고 발칵 뒤집혔죠. 그래서 이제 대대적으로 수사팀을 거기다가 이제 보강을 해가지고 막 수사를 했어요. 근데 나중에 이게 좀 이상한 거예요. 우리가 그 사투리가 잘 안 들리고 그 거의 뭐 토가 나올 정도로 계속 들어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 그래가지고 진주 출신, 경상남도 남부 출신 속기사를 따로 우리가 모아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속기록을 만들도록 우리가 시켜봤어요. 그랬더니 전혀 다른 속기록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투리를 이해하는 사람이 만든 속기록은 모르는 사람이 만든 속기록하고 전혀 다른. 그래서 그때 그 속기록을 보고 야, 이건 국기문란 정도의 의혹이 있다라고 해서 시작을 했는데 나중에 보면 굉장히 허탈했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이게 음성을 듣고 뭔가 녹취를 해서 이렇게 스크립트를 만든다는 게 이만큼 굉장히 좀 불안전했다라는, 저는 그건 실제 경험을 했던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굉장히 좀 신중해야 된다라는 것에 저는 이제 한 표를 던집니다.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MBC가 어떻게 확신을 갖고 저런 자막을 달게 됐는지 그런 부분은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김평론가님 말씀도 많이 하셨고 저도 반론을 많이 했고 장 변호사님도 말씀 많이 했는데 이걸 계속하면 3부 특집 김수민 청문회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네.
시간상.
3분은 3분이요.
자, 그 다음
그래서
네.
넘어가죠.
요구에 대해서는 이제 2부로 넘어가는 게 어떨까 하는 과감한 의견을 좀 개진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요것만 치고 가죠.
네.
자, 이제, 자, 오늘, <laughs> 민주당,
결론은 김수민은 조작이다. 내가 기자라도 바이든이라고 달았습니다.
자, 아니, 예.
이거는 말씀드립니다.
예, 그렇게 정리하시죠.
그건 욕을 먹겠습니다.
그렇게 정리하시고.
네.
박진 해임 건의안이 이제 통과될 걸로 보여요. 오늘 뭐 박홍근 원내대표가 다시 한번 강조를 한 걸 보면 통과를 시킬 걸로 보는데, 대통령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나올 거냐? 요게 지금 뭐 예상을 한번 해볼까요?
아니, 거부권 행사를 이미 시사하셨고, 네.
자, 여기,
근데 명확하게 얘기하면 거부권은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대통령이 오늘 아침에 도어스태핑에서 한 발언, 그걸 한번 들어볼까요?
건의기 때문에 불수용이지, 불수용.
여기서 좀 짚이는 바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박진 외교부 장관은 탁월한 능력을 가진 분이고 건강이 걱정이 될 정도로 국익을 위해서 전 세계로 동분서주하는 분입니다. 어떤 것이 옳고 그른지는 국민들께서 자명하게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저 발언을 놓고 장예찬 이사장은 사실상 거부권을 행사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뭐 불수용. 그리고 전 이거 민주당이 자책골 넣는 거라고 봐요.
불수용. 네.
예를 들면 국회에서 대통령에게 뭐 해임 건의안이든 장관 탄핵이든 뭔가를 강력하게 요구하는 걸 발의해서 통과시키는 건 대단한 무게감을 지녀야 되는 겁니다.
네.
그런데 지금 박진 외교부 장관이 일을 못해서 또는 이번 사건에 논란의 책임이 있다고 보는 국민은 많지 않을 거예요.
네.
그런데 어쨌거나 뭐라도 해야 되니까 박진 외교부 장관을 희생양 삼아서 이 해임 건의안을 통과시킨다? 다수당이 밀어붙여서, 그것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국민의힘 대표가 교섭단체 대표 연설하는 날 이 생양아치 짓을 해서 그렇게 되면 이걸 거부하고 불수용하는데 대통령의 부담이 저는 상당히 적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음. 음. 음.
대통령이 부담을 많이 느끼려면 정말 이건 국민 여론상으로 보나 정치 관례상으로 보나 민주당이 발의하고 통과시킨 거긴 하지만 야 이거 불수용하고 거부하면 진짜 힘들 것 같은데 하는 걸 가지고 민주당이 이 배팅을 해야 되는 건데 승부를 걸어야 되는 건데 전 이건 그렇지 않다고 보거든요.
음.
그냥 이 악다구니 쓰는 걸로 보여요. 이렇게 되면 대통령이 국회의 어떤 이 해임 건의안을 불수용하게 되면서 앞으로도 아마 노란봉투법이나 여러 가지 정기국회에서 입법 민주당이 주도해서 통과될 것들에 대해 대통령 거부권 사용 가능성이 어느 정도 언급되고 있는데 이렇게 포문을 거부해도 불수용해도 별 부담 없는 걸로 민주당이 열어줘 버리면 나중에 진짜 애매모호한 문제나 첨예한 문제에서도 대통령이 거부권을 쓰는데 부담이 좀 없어져요.
음.
한번 썼으니까.
네.
그래서 이게 오히려 장기적 관점에서 보면 민주당에게 좀 자책골이 되지 않을까 싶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통령은 별 부담 없이 이걸 거부하겠다. 그죠? 불수용하겠다. 이렇게 갈 거다라고 보는데요. 본다는 거죠.
네.
어때요? 전민기 평론가님.
지금 각종 지표들을 보고도 그런 <laughs> 얘기가 나오니까 한번 끝까지 해보세요. <laughs> 그리고 한번 이렇게 거부 튕겨내면 다음에 또 튕겨내기가 부담스럽습니다.
아, 그러면 음,
이게 선별적으로 이번에 튕겨내면 다음에 힘들어질 거라는 것을 튕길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알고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그거는 이제 그냥 이치상으로도 이번에 하고 다음에 또 한다는 거는 뭐 할 수도 있겠죠. 근데 <clears throat> 아무래도 더 커지죠. 일일이 다 그러면 마음에 안 드는 거는 다 거부할 것이냐. 그런 의미에서는 이번에 뭐 민주당 입장에서는 불수용해주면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어,
불수용해주면 더 좋다고.
음.
예, 오히려 수용을 해버리면 사람들이 야 이거 좀 심한 거 아니야? 그 막상 일이 터져버렸어요. 장관 한 명이 날아가 버렸어요. 그러면 진짜 윤 대통령이 정치의 고단수라서 오 <laughs> 수용해버렸어. 알겠습니다. 좀 이렇게까지 됐는데 어떻게 버티겠습니까? 물러나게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민주당에 대해서도 아 이거 이렇게 일이 되고 나서 보니까 심했네. 그리고 다른 사람 몰라도 왜 박진 장관한테 저러느냐. 이런 여론이 나올 여지는 커질 거라고 봐요. 근데 수용을 안 할 거면 뭐 그거는 민주당 입장에서 손해볼 건 없지 않을까 최소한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뭐 지지율이 올라가고 이런 게 나타나면 모르겠어요. 예, 지금 여론 흐름을 보고 그렇게 낙관을 할 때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니 뭐 당연히 낙관할 건 아니지만 지금 이 사태와 관련해서 한 30% 정도, 60% 정도로 갈리는 건 대통령 국정 지지율 30대 60 정도 갈리는 것과 동일한 양상을 보이고 있어서 이게 현재 정치 지형이나 윤석열 정부가 받고 있는 지지율 지형에서 유독 이 문제에 대해서 더욱더 박하게 평가를 받고 있다고 보지는 않아요, 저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이 이거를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라는 데 대해서는 뭐 일치하는데 향후에 대통령한테 이 거부권 행사로 인해서 부담이 더 가중될 것이다, 아니면 뭐 그런 건 없을 것이다, 뭐 이런 정도의 의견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30% 아니고 26.9%예요. <laughs> 네. 네.